스님께 말을 하기만 하면 무슨 까닭에 곧장 말 속에 말려 들어갔다고 말씀하십니까? 그대가 원래 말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인데 무슨 패배가 있겠는가? 지금까지의 온갖 말씀들이 모두 방편으로 대응한 말씀이라면 아직까지 진실한 법을 사람들에게 전혀 보여주지 않은 것이군요. 진실한 법에는 뒤집어진 것이 없다. 그대는 지금 묻는 곳에서 스스로 뒤집어져 있으면서 무슨 진실한 법을 찾느냐? 이미 묻는 곳에서 스스로 뒤집어져 있다면 스님께서 답변하시는 것은 어떻습니까? 그대는 우선 사물과 부딪혀보고 다른 사람은 상관하지 말라. 이 대화의 끝에 황벽이 혼자 말합니다. 다만 한 마리 어리석은 강아지처럼 사물이 움직이는 곳을 보자마자 짖으니 바람에 흔들리는 풀잎과 다르지 않구나. 선문답의 촌철살인은 보이지 않고 뭔가 이해를 구해야 하는 문답의 내용을 보고 있으면 막막한 느낌이 듭니다. 사실 우리의 일상적인 대화는 모두 이런 식으로 진행됩니다. 그 와중에 마음 맞는 사람을 만나면 몇 마디 안 하고도 서로 뜻이 통하는데 이것을 이심전심이라고 하죠. 둘 다 비슷한 형태로 꼬이고 뒤집어져 있으니 척척 잘 맞는 겁니다. 하지만 진실한 법은 알려줄 필요도 없습니다. 고개를 삐딱하게 기울여 그 기울기만 전해주면 됩니다. 삐딱한 고개를 바로 세우면 세상은 바로 보입니다. 그것이 진실한 법입니다. 백장이 위산에게 물었다. 목구멍과 입을 닫아버리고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 스님께서 말해 보십시오. 사양하지 않고 말해주고 싶지만 훗날 내 자손을 잃을까 염려스럽다. 앞서 본 대화와 비교하면 무엇이 다를까요? 말씀의 초입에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말씀으로 법을 이야기하다니 그 무슨 해괴한 짓입니까? 목구멍과 입을 닫고 말해보라 합니다.
말과 법을 모두 닫고 일러보는 이것이 선의 방편입니다. 눈과 귀를 가리고 세상을 보고 들으라고 하는 것이지요. 이 무슨 해괴한 방편이냐고 한다면 아직 잘 모르는 겁니다. 사실 보고 듣고 있다고 여기는 그것은 오직 당신의 인식이라고 하는 그 지점에서 벌어지는 굉장히 해괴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 해괴함을 전혀 모르니까 스님들이 해괴해 보입니다. 나산이 암두에게 물었다. 일어나고 멸함이 멈추지 않을 때가 어떠합니까? 누가 일어났다 멸했다 하는가? 암두가 답합니다. 일어나고 사라지고 하는 것을 누가 보는가? 일어나고 사라진다는 그것이 무엇인지는 알고 말하는가? 누가 그렇게 하는 것인지 한번 말해보라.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했는지를 모르면 사람은 하나의 상황을 절대로 알 수 없습니다. 지극히 객관적인 정황조차도 이 다섯을 모르면 알 수가 없는데 어찌 천지창조를. 나산의 물음에는 보고 듣는 것이 그것 그대로라는 믿음이 있으니 이 믿음이 온 세상을 만들었다 허물고 빈자리에 새로 세우는 광경을 만들어냅니다. 이 믿음을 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한산이 천태에게 물었다. 옛 거울을 닦지 않으면 어떻게 비추겠습니까? 얼음 항아리는 그림자가 없는데 원숭이는 물속에 달을 건진다. 이건 비추지 못하니 스님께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만 가지 덕도 가져오지 못하는데 나에게 무엇을 말하라 하는가? 온 우주는 사실상 어마어마한 거대한 거울이라고 유식불교는 말합니다. 그래서 더 없는 앎에 이르면 거대한 거울이 비추이는 모든 물상들과 함께 빈 거울까지 보게 됩니다. 그리고 빈 거울에 물상이 올라오는 것에 우선순위가 죄다 내 마음이 만드는 순서라는 것도 자연스럽게 알게 됩니다. 열심히 과학 공부를 하면 그 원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과학을 공부해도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는 전부 이해하겠는데 왜 그런지 모릅니다. 여섯 중 하나를 빼면 세상이 허물어져 아무것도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알지 못하는 세상을 안다고 믿을 뿐입니다. 서로 서로 그렇게 하니 이 눈 멀고 귀 먹은 믿음이 꽤나 오래됐습니다. 하지만 알지 못하는 것일 뿐 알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백장이 마조에게 물었다. 무엇이 부처의 참뜻입니까? 바로 그대가 목숨을 내려놓을 곳이다. 부처는 절대 안 내려놓을 거라는 데다 목숨을 건다.